일본은 바다 위에 공항을 세우겠다고 선언했을 때 전 세계가 그 도전 정신에 박수를 보냈다. 오사카 간사이 공항, 바로 그곳이다. 일본은 끝없는 기술력과 자본, 인력을 동원해 인공섬 위에 거대한 활주로를 펼쳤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모두가 깜짝 놀랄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 공항은 매년 칠 센티미터씩 가라앉고 있었다. 수조 원의 예산, 첨단 기술, 그리고 자부심으로 만든 걸작이지만 자연의 힘을 완전히 이기지 못했던 것이다. 바다 위에 건설된 거대한 섬은 점점 해수면 아래로 사라져갔다. 일본 국민의 자존심, 그리고 아시아 엔지니어링의 상징이었던 간사이 공항은 오히려 침몰하는 공항이라는 오명을 남기고 말았다. 전 세계 언론이 이를 조롱했고 일본 정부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이 문제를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채 매년 수천억 원의 유지보수 비용을 쏟아붓고 있다. 이쯤에서 누구나 묻게 된다. 한국은 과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을까? 한국은 도전을 피하지 않았다. 바다 위가 아니라 오히려 더 극한의 환경인 바다 삼십 미터 밑, 거친 파도와 암초가 난무하는 동해 한가운데에 울릉공항이라는 이름의 미래를 건설하기 시작했다. 일본이 선택했던 평평한 인공섬 대신 한국은 곡선형 케이슨이라는 세계 최초의 기술에 도전장을 내밀었다. 바로 이 순간 전 세계 건설업계와 해양공학자들이 한국의 시도를 주목하기 시작한다. 그렇다면 울릉공항은 어떻게 일본의 실수를 뛰어넘었을까? 삼십 미터 바닷속 아파트 서른 채에 맞먹는 엄청난 무게를 직격으로 쳐박고 동해의 파도마저 굴복시키는 이 기술의 진짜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울릉공항 건설 현장은 시작부터가 달랐다. 오사카 간사이 공항처럼 인공섬을 쌓는 것이 아니라 바닷속 깊숙한 곳까지 거대한 구조물을 직접 내려야 했다. 그 중심에는 케이슨이라는 초대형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다. 하지만 단순히 네모난 블록을 옮겨 심는 일본식 방식과는 달리 한국은 파도의 힘을 분산시키고 해저지형에 최적화된 곡선형 케이슨을 설계했다. 이 곡선형 케이슨은 울릉도의 강력한 조류와 동해의 변덕스러운 파도마저 완전히 제압한다. 엔지니어들은 해저의 단단한 암반 위에 마치 레고를 조립하듯이 서른 채 아파트에 달하는 무게의 케이슨을 차례로 쌓았다. 바다 삼십 미터 아래 한치 오차 없이 설치를 완료해야 했기에 수십 차례의 시뮬레이션과 실시간 드론 관측, 그리고 세계 최정상급 다이버들이 동원됐다. 건설 현장은 매일 전쟁터였다. 파도와 싸우며 안개와 조류, 시시각각 변하는 해저 상황을 모두 예측해야만 했다. 조금이라도 틈이 생기면 몇천억짜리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한국은 세계 최초로 실시간 에이아이 기반 해양환경 모니터링 시스템을 투입했다. 파도, 바람, 해류, 암반 구조까지 초단위로 분석하고 모든 공정을 컨트롤 타워에서 한눈에 관리했다. 이처럼 울릉공항의 첫 삽은 단순한 건설이 아니었다. 일본이 겪었던 침하의 악몽, 그리고 바다 위의 불안정을 한국은 원천적으로 차단하고자 했다. 세계 어디에도 없던 곡선형 케이슨, 그리고 해저 삼십 미터 아래에 대규모 구조물을 완벽히 설치하는 신기술은 한국 해양공학의 역사를 새로 쓴 결정적 계기가 됐다. 울릉공항의 곡선형 케이슨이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내자 해외 전문가들은 일제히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유럽의 해양 토목 엔지니어들은 지금까지 곧은 선이 가장 강하다고 믿어왔다. 하지만 한국은 곡선으로 파도의 힘을 분산시키는 완전히 새로운 해답을 보여줬다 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곡선형 케이슨은 단순히 바닷물의 압력만 견디는 것이 아니라 울릉도 해역 특유의 삼중파동, 직접파, 반사파, 그리고 회절파까지 모두 흡수해버린다. 덕분에 일반적인 직사각형 케이슨에 비해 구조적 안정성은 물론 유지보수 비용까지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다. 한국의 시공팀은 이 모든 과정을 완벽하게 통제했다. 케이슨을 옮기는 순간조차 일 밀리미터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았다. 무게가 아파트 서른 채에 달하는 거대한 구조물을 정밀하게 배치하는 과정은 마치 우주정거장 건설을 연상시킬 만큼 치밀했다. 게다가 모든 자재는 백 퍼센트 국내 기술로 생산됐다. 초고강도 콘크리트, 파도 저항 특수 표면, 초음파 내구성 테스트까지 세계 최고 수준의 검증을 통과해야만 했다. 일본이 해외 기술과 자재를 대거 수입해 건설했던 것과 달리 한국은 오로지 국내 기술력만으로 전 과정을 일궈낸 것이다. 이 모든 노력이 모여 울릉공항은 단순한 섬 위의 활주로가 아니라 바다 깊숙한 곳에서 솟아오른 인류 기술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다. 울릉공항 프로젝트가 진행되면서 가장 주목받은 부분은 실패 없는 시공이었다. 일본 간사이 공항은 준공 후 매년 가라앉으며 막대한 유지비를 요구했지만 한국은 애초부터 이 위험을 원천 차단했다. 해저 지반 조사만 해도 수년이 걸렸고 수백 번의 해저 드릴링 샘플을 채취해 지반의 특성을 정밀 분석했다. 그 결과 울릉도 바다 밑에는 케이슨을 지탱할 수 있는 단단한 화강암 지층이 분포한다는 사실을 확인했고 이를 바탕으로 설계가 더욱 정교해졌다. 시공 과정에는 최신 위성 측량 시스템이 투입됐다. 단순히 눈으로 맞추는 것이 아니라 지피에스와 레이저 측정 장비로 케이슨의 위치를 실시간 추적하며 삼 차원 모델과 대조했다. 마치 항공기 착륙을 유도하듯 오차를 일 센티미터 단위까지 줄여가며 설치가 진행됐다. 이 덕분에 서른 채의 아파트에 맞먹는 구조물이 바닷속에서 단 한 번의 흔들림도 없이 제자리를 지킬 수 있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은 세계 최초로 곡선형 설계를 현실로 옮기며 파도의 충격을 정면으로 흡수하는 대신 곡선을 따라 흘려보내는 방식으로 접근했다. 이는 마치 칼날로 막는 것이 아니라 방패로 흘려내는 듯한 원리였다. 엔지니어들은 이를 두고 동해의 파도를 길들이는 방법이라 불렀다. 이처럼 울릉공항은 단순한 활주로가 아니라 건설공학, 해양공학, 재료공학의 총체적 결정체였다. 각 분야 전문가들이 수십 년간의 경험을 모아 만들어낸 결과물이었고, 한국의 기술력이 이제는 일본을 넘어 세계 기준을 새롭게 쓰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다. 울릉공항 건설 소식은 곧 해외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일본 언론은 한국이 바다를 정복했다며 뼈아픈 비교를 피할 수 없었고, 중국 매체들은 한국이 동해의 거친 파도 위에서 세계 최초의 기술을 완성했다며 경계심을 드러냈다. 심지어 유럽의 항만 건설업계 전문가들은 울릉공항을 이십일 세기 해양토목의 교과서라고 평가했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울릉공항이 단순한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라 군사적 의미까지 지닌다는 사실이었다. 활주로 길이와 위치, 동해 한가운데라는 전략적 입지는 유사시 한국 공군의 전진기지 역할도 수행할 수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해상초계기, 수송기까지 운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셈이다. 일본이 침하하는 간사이 공항으로 골머리를 앓는 사이 한국은 한 발 더 나아가 군사민간을 아우르는 복합 거점을 세운 것이다. 또한 울릉공항은 단순히 활주로와 터미널로 끝나지 않는다. 울릉도의 지형을 고려해 활주로 접근 경로를 특별히 설계했다. 여객기와 군용기가 강풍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착륙할 수 있도록 바람의 방향과 속도를 세밀하게 분석해 활주로 각도를 잡았다. 이 과정에서 한국항공안전기술원과 국토교통부 그리고 공군까지 긴밀하게 협력했다. 결국 울릉공항은 하나의 섬에 불과한 울릉도를 동북아시아 전략의 요충지로 격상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기술, 안전, 전략, 그리고 자존심까지 모두 걸린 이 프로젝트는 한국이 결코 일본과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선언이었다. 울릉공항이 완성 단계에 다다르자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은 단순한 건설 성과를 넘어 한국식 해양공학의 미래를 향하게 되었다. 일본의 간사이 공항이 실패의 교훈을 남겼다면 한국의 울릉공항은 성공의 기준을 세운 것이다. 이는 단순히 한 지역 공항 건설을 넘어 향후 해상활주로, 해양도시, 그리고 군사기지 건설까지 확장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특히 곡선형 케이슨 기술은 해외 발주 시장에서 한국의 무기가 되었다. 중동의 인공섬 개발, 동남아 해상공항 프로젝트, 유럽의 항만 확장 사업까지 모두 울릉공항 사례를 주목하며 한국 기업들과 협력에 나섰다. 한화, 현대건설, 대우조선해양 같은 대형 기업들은 울릉공항에서 검증된 기술력을 앞세워 세계 시장을 두드리고 있다. 더 나아가 군사적 의미는 더욱 명확해졌다. 울릉공항은 단순한 민항이 아닌 동해방어선을 강화하는 최전선 거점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해상초계기가 이곳을 거점으로 활용할 경우 독도와 이어지는 한국의 전략적 입지는 압도적으로 강화된다. 일본이 자국 공항의 침하 문제로 골머리를 앓는 동안 한국은 오히려 바다 위에 떠있는 요새를 확보한 셈이다. 이 모든 과정이 가능했던 이유는 단 하나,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이었다. 일본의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고 그보다 더 위험한 환경에 뛰어들어 세계 최초의 곡선형 케이슨과 해저 삼십 미터 시공을 완성한 한국. 이는 단순히 건설 기술의 승리를 넘어 한 국가의 의지와 자신감을 보여주는 장대한 서사였다. 울릉공항은 이제 더 이상 작은 섬의 활주로가 아니다. 그것은 세계가 인정한 한국 기술력의 상징이며 바다를 지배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작이었다. 울릉공항이 단순히 하나의 공항 건설 프로젝트로만 머무르지 않는 이유는 그것이 곧 한국이 세계에 던진 기술적 선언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이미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부터 건설 강국으로 불리며 고속도로, 댐, 대형 교량을 건설해왔다. 그러나 바다 한가운데, 그것도 거센 파도와 암초로 악명 높은 울릉도 앞바다에서 공항을 짓는 일은 누구도 쉽게 상상하지 못했다. 일본조차 인공섬 공항을 선택했지만 결국 침하라는 치명적 약점을 안게 되었고, 중국도 대규모 매립으로 섬을 세우는 방식에 집착했다. 그와 달리 한국은 더 근본적이고 혁신적인 해법을 내놓았다. 이러한 선택의 배경에는 작은 울릉도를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만들겠다는 국가적 의지가 숨어 있었다. 울릉도는 단순한 섬이 아니라 독도와 직결된 한국의 동해 방어선이자 해양 영토 수호의 최전선이다. 따라서 울릉공항 건설은 단순한 경제적 편의나 관광 활성화를 넘어 전략적 의미를 지니는 프로젝트였다. 이 점에서 한국 정부와 공군 그리고 국토교통부는 처음부터 민군 복합 거점으로 울릉공항을 구상했다. 시공 과정에서도 전례 없는 장비와 인력이 투입됐다. 세계 최대 규모의 해상 크레인, 인공지능 기반의 해류 분석 장비, 그리고 자율운항 드론이 동시에 움직였다. 하루에도 수십 차례 기상 상황이 바뀌는 동해에서 모든 공정을 중단 없이 진행하려면 초정밀 관리가 필수적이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의 강풍이 몰아치기도 했지만 곡선형 케이슨과 고정장치 덕분에 단 한 차례도 구조물이 흔들리거나 밀려나지 않았다. 또한 건설 과정은 철저히 투명하게 공개됐다. 국토부는 드론 항공 영상을 실시간으로 공개해 국민이 직접 건설 과정을 지켜볼 수 있도록 했다. 이는 단순히 공정을 기록하는 차원을 넘어 기술의 자부심을 국민과 공유하려는 시도였다. 결과적으로 울릉공항은 국민이 함께 지켜본 기적의 현장으로 불리게 되었다. 더 주목할 점은 울릉공항이 앞으로 한국형 해양 건설 기술의 수출 모델이 될 가능성이다. 이미 동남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은 한국이 축적한 곡선형 케이슨 기술과 해저 시공 노하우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홍수와 태풍, 해일에 취약한 그 지역들은 기존 직선형 방파제의 한계를 체감하고 있기에 한국의 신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려 한다. 이처럼 울릉공항은 단순히 울릉도를 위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향후 수십 년간 한국이 세계 시장에서 입지를 넓히는 데 있어 핵심 자산이 될 것이다. 울릉공항 프로젝트의 또 다른 가치 중 하나는 국민 심리적 효과였다. 일본의 간사이 공항이 매년 침하한다는 소식이 보도될 때마다 한국 국민들은 우리는 저런 실패를 반복하지 말아야 한다는 불안과 동시에 강한 각성을 느꼈다. 정부와 건설사들은 이 국민적 기대를 정확히 파악했고 단순히 공항을 짓는 차원을 넘어 국민 모두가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상징적 건축물을 목표로 삼았다. 결과적으로 울릉공항은 공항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되었다. 울릉공항 활주로는 동해 특유의 기상 조건을 정밀하게 반영해 설계됐다. 겨울철 강풍, 급변하는 해무, 계절마다 달라지는 해류까지 모두 시뮬레이션에 반영되었다. 덕분에 여객기와 군용기 모두 안전한 이착륙이 가능하다. 실제로 시험 비행 당시 조종사들은 착륙 안정성이 예상보다 뛰어나다는 평가를 남겼다. 이는 곡선형 케이슨이 파도의 힘을 분산시키며 활주로 기반을 견고히 받쳐준 덕분이었다. 경제적 효과 또한 무시할 수 없다. 울릉도 주민들은 그동안 육지와 연결되는 교통편이 불안정해 의료, 교육, 생필품 공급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다. 하지만 울릉공항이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서울에서 울릉도까지 한 시간 십 분 만에 도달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시간 단축 이상의 의미다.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관광객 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청년층의 귀향과 정착을 촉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 이와 동시에 군사적 억제력은 크게 강화된다. 울릉공항은 평시에는 민항으로 운영되지만 유사시에는 전투기와 수송기, 해상 초계기가 운용 가능한 전진기지로 변모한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울릉공항에서 운용될 경우 동해 상공 전역을 불과 수분 내에 장악할 수 있다. 이는 일본이나 중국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가 된다. 한국은 더 이상 방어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동해에서 주도권을 쥔다는 선언과도 같다. 더 나아가 울릉공항 건설 과정에서 확보한 기술은 향후 독도 방어에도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 독도 주변 해상은 해양기지가 들어서기에 극도로 까다로운 환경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울릉공항 사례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선례가 되었다. 이는 한국이 향후 필요시 독도 인근에 군사거점을 세우는 기반 기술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일본에 대한 확실한 전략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효과를 낳는다. 결국 울릉공항은 단순한 인프라가 아니라 국민의 자부심, 국가 전략, 지역경제, 그리고 미래 수출 산업까지 아우르는 거대한 패키지였다. 세계 어느 나라가 흉내 낼 수 없는 독창적 모델이 바로 울릉도에서 탄생한 것이다. 울릉공항의 성공은 한국이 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나라로 불리는지를 잘 보여준다. 바다 깊숙한 곳, 파도와 암초가 지배하는 극한 환경에서 공항을 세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이었다. 하지만 한국은 철저히 준비했고 실패 사례를 거울 삼아 한 발 더 앞선 길을 선택했다. 일본이 인공섬 공항에서 침하라는 치명적 약점을 드러낸 반면 한국은 오히려 더 깊은 바닷속에 구조물을 박아넣는 방식으로 영구적인 안정을 확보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차이가 아니라 사고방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결과였다. 한국은 바다 위에 섬을 만든다는 발상 대신 바다 자체를 기반으로 삼는다는 전혀 다른 접근을 택했다. 이 선택이야말로 곡선형 케이슨이라는 세계 최초 기술을 탄생시킨 결정적 계기였다. 곡선은 파도를 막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며 힘을 분산시킨다. 이는 한국 건설사들이 수십 년간 축적해온 다리, 댐, 방파제 건설 경험이 응축된 결과였다. 울릉공항은 앞으로 한국의 건설 해양 기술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중동에서 추진 중인 초대형 해양도시 프로젝트, 동남아의 해상공항 구상, 유럽의 항만 확장 계획 모두 한국 기업을 주목하고 있다. 울릉공항에서 성공한 나라라면 우리도 믿을 수 있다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이는 곧 수십조 원 규모의 해외 발주 시장에서 한국 기업의 경쟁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 의미다. 또한 울릉공항은 한국의 군사적 전략 구상에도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었다. 공항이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비롯해 각종 첨단 전력이 신속히 배치될 수 있다. 독도와 이어지는 방어선은 강화되고 동해에서의 작전 반경은 일본과 중국을 넘어 러시아까지 커버할 수 있다. 특히 울릉공항이 군사적으로 활용될 경우 이는 단순한 활주로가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력 균형을 흔드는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한다. 무엇보다 울릉공항은 한국 국민에게 하나의 상징으로 남는다. 우리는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한국 기술력은 세계 최고다 라는 자부심, 그리고 어떤 환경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이 울릉공항을 통해 구체적인 형태로 드러났다. 일본이 침하하는 인공섬 공항으로 고개를 숙일 때 한국은 바다를 제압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다. 결국 울릉공항은 단순히 울릉도의 교통관문이 아니라 한국의 기술력 전략 자존심을 세계에 과시하는 거대한 무대였다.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한국은 이제 막 시작을 알렸다. 울릉도의 활주로에서 솟아오르는 비행기 소리와 함께 한국의 자신감은 동해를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